심즈포 뗏목 표류기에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차자작. <laughs> 겨울을 맞이해서 룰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추운 겨울, 겨울옷 구비가 가능해졌습니다. 심당 백십 원이면 가능하죠. 그리고 겨울을 맞이해서 룰이 무려 한 개가 더 추가가 되었는데요. 짠! 벽난로입니다. 화석이 다섯 개가 있으면 이제 벽난로를 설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손님이 있는데요. 겨울 뗏목을 찾은 두 사람. <laughs> 아, 마침 연주도 선보이네요. 아, 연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얼른 소개를 해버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름에 살짝 발만 담그고 간 소시오가 겨울 뗏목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유, 입김이 뿜뿜 뿜어져 나오네요. 많이 춥지? 그리고 어, 어설프지만 열심히 연주를 하고 있는 우리의 원조 뗏목인, 아, 어, 어, 뗏목인 캡틴입니다. <laughs> 아, 진짜 잘한데? 어, 얼른 넘길까? 캡틴? 오, 멜로디 연주했어, 캡틴. 잘했어. 좋아, 좋아. 그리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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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조 뗏목인인 우리 엔젤링은 뭐하고 있을까요? <laughs> 아이, 꿀잠 자고 있어, 엔젤링. 잠이 달아요? 잘 자요. <laughs> 자, 세 명의 겨울옷 시몰리온을 지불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이니까 삼백 시몰이죠. 짠! 지불을 했고요. 소시오에게 오랜만에 온 겸 화석을 한번 좀 캐게 해볼까요? 하지만, 아, 그냥 이렇게 텔레포트에서 할 수도 있지만, 있지만 텔레포트는 너무 과도하게 사용하면 그것도 좀 반칙인 것 같아서 설치를 해주고요. 어? 계단을 설치를 한 겸 소시오도 이제 잠을 자야 되니까 침대를 하나 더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laughs> 어, 어, 아, 아, 소시오는 밖에서 자냐고요? 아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자, 소시오가 지낼 공간도 만들어 봅니다. 짠! 와, 소시오는 진짜 오자마자 방이 생겼어요. 아, 물론 문도 만들어줘야 하죠. <laughs> 자, 문은 여기서 하나 복사를 해와서 자, 이쪽으로 가는 문을 하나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됐다. 하지만 룰이 추가된 벽난로를 놔둘 자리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모두가 잠자면서 따뜻할 수 있는 위치, 위치. 여기다가 두면은 이쪽으로 옮기가 가지 않을까 싶은데 세 칸씩 똑같이 벽을 둘러주고요. 그리고 천장, 천장을 해줘야 한다. 천장을, 오호, 예. <laughs> 그리고 바닥도 해준다. 좋아요. 아! 천장하니까 생각이 났는데요. 아니, 글쎄 애들이 왜 이렇게 대걸레질을 하나 했더니, 아, 여기는 천장이 없었더라고요. 고마운 제보 덕분에 이곳에다가도 천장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칸 내려가서 여기다가 자, 신중하게 어, 위, 아, 아, 한 칸, 한 칸 오버됐다. <laughs> 아이, 아, 늘 그렇죠 뭐. <laughs> 자, 여기까지 해주고요. 아, 여기 덜 됐네? <laughs> 자, 여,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주고. 네. 아, 여기 뒤편은, 아, 물 받으라고, 얘는 물을 마시라고, 아, 여, 여기까지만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둥까지 설치를 해주면, 아우, 퍼펙트하다. 아, 이쁘다. 응? 아, 뭔가 허전한데? 아, 아, 그쵸. 벽난로를, 아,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하면 그건 진짜 그야말로 장식이니까, 여기다가 이제 문을, 문도 하나 설치를 여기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벽난로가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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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기가 가겠죠? 아, 좋다. 이 층 증축을 끝냈는데요? 헉! 아니, 아니, 언제, 언제 시몰레온이 이렇게 많이 썼죠? 오호, 예. <laughs> 구백육십 시몰밖에 안 남았네요? 어쩌다 이렇게 됐죠? 아니, 아직, 아직 있지도 않은 벽난로 때문에 <laughs> 돈을 이렇게 많이 쓴 거야? 아니, 그것도 아니죠. 얘 때문이죠. <laughs> 아니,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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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조그만한 화석을 하나 얻겠다고. 아니, 아니, 제, 재산을 탕진해버렸네. 아휴, 이, 이렇게 된겸? <laughs> 자, 마-, 마지막으로, 어, 텔레포트를 쓰고요. 소시오에게 환영 인사로 수정을 캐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어떻게 하죠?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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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템은 소시오의 소유가 아닙니다? 아니, 뗏목에 있으면 우리 거죠. <laughs> 아니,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어, 이거 하나, 하나 얻겠다고 지금 저희가 드린 돈이 얼마인데요. 아니. 그렇게 해서 저희는 약 사천, 아, 사천도 아니죠. 약 오천 시몰을 들여서 반짝반짝 갖고 싶어도 갖지 못하는 장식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는 저희의 아이가 아니라네요. <laughs> 아유, 야, 너 진짜 출세했다. 와, 너, 너 방 진짜 넓다. 혼자 다 쓰네. 아, 계단 왜 산 거야? <laughs> 아휴, 아, 아, 맞다. 그래도 할 건 해야죠. 그쵸? 정산을 해야죠. 제가 이렇게 막 문을 설치한 데에는 바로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laughs> 네, 보너스 타임에서 소시오랑 캡틴이 배관 업그레이드 부품 두 개, 업그레이드 부품 여덟 개, 거기에 화석 열다섯 개를 얻어왔는데요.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이거, 이거 하나 없어도 돼. 우리, 우리 충분히 부자야. <laughs> 자, 해서 일단 문을 세 개를 설치를 했기 때문에 자, 업그레이드 부품 세 개를 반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다섯 개나 남았다는 거. 아, 너무 좋다는 거. 아, 캡틴은 어, 뗏목에 오자마자 가볍게 주스를 마시러 내려가네요. 어, 엔젤링 깼네. Good morning. 엔젤링 good morning. 자, 소시오는 뗏목에 온 겸 우리 온실 있거든. 어, 온실에서 수확을 한번 해볼까? 음. 어머, 귀여워. 아, 은혜의 밤이라서 오늘은 겨울 첫 번째 날로서 이벤트가 있는데요. 바로 은혜의 밤인데요. 오, 여기에서 바로 요요요 홀리데이 난쟁이 요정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 귀여운 친구들이 나타난 것 같아요. 저희 난쟁이 요정, 아, 소원 빌 수 있는데요. <laughs> 어? 아니, 고도차기도 있네. 아, 짓궂네. 저희 그러면 테스트로 요거 난쟁이 요정을 달래서 성공을 하면, 아, 겨울 선물을 받도록 할까요? <laughs> 아, 겨울엔 원래 이렇게 다 베풀고 나누고 이렇게 함께 이렇게 행복한 그런 계절이잖아요? 음, 자, 해서 어? 치우기. <laughs> 어우, 여기는 맨날 더러워. <laughs> 잘 부탁해. <laughs> 아, 소시오, 한 개 마저 치우자. 계속 치우자. 자, 그거 마저 치워주고. 그리고 여기 이거 수학도 한번 해봐. 우리 온실이 있거든. 아유, 이거 안 되네. 자, 전부 수학해보고. <laughs> 아유, 화났어. <laughs> 오자마자 일 시켜서 화났어. 아, 저거 안, 안 하면서 화내네? 어, 참. 아, 그 소중한 거니까 자, 잘 캐줘. <laughs> 뿌리채 뽑을 기세인 우리 소시오. 어때, 온실 이쁘지? 다 했어? 그럼 물도 한번 줘. 어, 물 안 줘도 되네요? 어, 그렇다면, 어? <laughs> 결국, <laughs> 어, 아닌가? 아, 결국 소시오가 두고 간 설거지를 <laughs> 마주하는 우리 캡틴. 아, 역시 이 뗏목은 내가 없으면 안 돼. <laughs> 아유, 우리 캡틴 오자마자 또 고생하네. 자, 엔젤링은 뭐해? 아, 소시오랑 얘기해. 그래, 그래. 심심했지. 어? 응? 캡틴 아, 아파? 어, 일단 양치질하고 물 마셔볼까? 어, 석류도 있네. 석류도 먹어. 석류가 아마 면역력이 좋을 거야. 엔젤링 레몬 있네? 그거, 어, 캡틴 주고 사과도 주자, 우리. <laughs> 어, 이, 이, 이 광경 익숙한데. 어, 왠지 저 난쟁이 요정이 굉장히 소중하게 보이는데요. 어, 왠지, 왠지 약으로 교환해야 될 것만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일단 빠르게 캡틴은 <laughs> 보호구역으로 보내봅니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자, 마침 딱 두 개가 있는데요. 사이좋게 하나씩 달래볼까요? 너는 뭐니? 왜 상자를 뒤집어 쓰고 있어?
Ah.
자, 일단 난쟁이 요정을 엔젤링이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젤링이라면 자기도 먹지 못하는 파이를 줄 리가 없죠. <laughs> 커피?
Oh. Oh.
장난감은, 아, 귀여워. 장난감은 안 좋아할 것 같이 생겼는데.
Oh. Oh, yeah.
과일 케이크 주기? 아, 맛있겠다.
Kushima.
맛있는 거 주면 일단 좋지 않을까 싶은데.
Wafabata. Avenue. Huh? Jessasuna?
헉, 너무 귀엽다, 너.
Uh-huh.
갖고 싶다. 어? 좋아하네요?
Oh, yes.
소시오, 과일 케이크다. 과일 케이크 가자.
Oh, Wong?
아니, 아니, 전해줘야지.
Muji. Uh,
어? 어? 얘는 안 좋아하네요? 아, 뭐야, 다 달라요? 좋아하는 게 달라요?
come on.
아, 너 어떡하지?
Spo Biz.
야, 빨리 달래줘.
Oh, yeah. Ali.
이러다가 물건 부시면 어떡해. <laughs> 얘네 화나면 막 물건 부시고 하던데?
Oh, Grandfum Caro.
제발, 우리 뗏목에 없는 살렘을,
Oh.
얼-, 없는 살렘을 부수지 말아주세요.
Molo Bye.
왜? 우리는 먹지도 못하는 과일 케이크 줬는데 왜 그렇게 화내는 거야? 어, 성, 성질머리 봐라. <laughs> 아휴, 야, 괜찮아, 소시오?
Fima, Lashu, Organal.
야, 잠깐만, 엔젤리, 너 그거 뭐야? 너 그거 뭐야? 너 그거 뭐야? 딱 걸렸어? 음, 이거 먹으면 안 돼? 배고프구나. 아, 소시오가 양파 캤어. <laughs> 우리, 우리의 하루는 양파로 시작을 해볼까, 엔젤링? 자, 다시 요리하자.
어, 사라졌어요. 아, 아닌가? 자, 일단 저희 성공을 했기 때문에 난쟁이 요정 하나를 보유한 거고요. 다 가방에 넣어놓고, 우리 거니까 <laughs> 가방에 넣어놓고요. <laughs> 자, 이분은 달랜 다음에 예, 조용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 이게 뭔 일이야.
Bahira.
제발. 아, 네가 과일 케이크 싫어할지 몰랐지.
Oh, oh, Zap. Oh.
아, 풀렸어? 어, 그럼 조심히 가.
Zagu. Oh, Vasky.
<laughs> 잘 가. 언제 화날지 모르는 우리 난쟁이 요정은 빨리 해치운다.
Franka.
야, 엔젤리 너도 아파?
As Larkim.
캡틴한테 옮았나?
Ho, ho, ho.
잠깐, 둘이, 둘이 대화를 너무 많이 하면 소시오까지 아플 확률이 높다. 어, 기침과 재채기. 엔젤리, 너 왜 겨울옷 안 입고 있어? 어, 참. 어, 참. 그러니 감기 걸리지. 우리 난쟁이 요정 두 개밖에 없는데. 헉, 잠깐만! 아니, 엔젤리 얼굴에 반점이 올랐어요. 이거 되게 아프다는 신호인데? 헉, 캡틴은 괜찮나? 저희 그러면 그동안 아껴온 요 난쟁이 요정 대신에 오늘 얻은 난쟁이 요정으로 <laughs> 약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아, 엔젤링은 맨날 아프네. 요정님, 요정님, 뭔가 저희 약이 필요합니다. 약이면 되는가? 네, 약이면 됩니다. 알겠네. 해피 크리스마스. <laughs> 오늘은 겨울이니깐요. 그렇게 축복과 함께 사라질 우리의 요정님. 감사합니다. 자, 엔젤리 이거 빨리 마셔. <laughs> 더. 아, 애들이 오자마자 아프네요. 어, 이를 어쩌지? 엔젤리 그거 할 때 아니야. 어, 소시오. 어, 어, 아니야. 어, 핸드폰 벌금 오십 시몰. 아, 쉴 틈이 없네. 쉴 틈이 없어. 아휴, 바빠 세 명이니까 너무 정신이 없네요. <laughs> 아, 참. 소시오 너도 밥 먹어. 밥 먹고 엔젤링 올라가서 쉬자. 일단 양치질하고 물 마시고 쉬자. 쉬어. 자, 잠자. 캡틴 몸은 좀 어때? 괜찮아?
Uh-huh. Yeah.
아, 너희는 뭐 아프고 그러니?
Aha. Branka.
초보. 너도 뗏목에 계속 있어봐. 골병이 안 생기나. <laughs> 나는 매일 승리만 해서 모르겠네. <laughs> 아, 얄미워. <laughs> 자, 오, 캡틴 욕구 완벽해요. 그러면 아, 추운 날 이 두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싶은데 뒷정리까지 하는 거야? 어이구, 둘이 나눠서 하네요? 아이고, 착하다. 손기술이 오르면 다양한 가구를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헉, 거울이, 거울을 만들 수가 있네요. 저희 손기술 레벨도 올리고, 어, 저희 뗏목에 뭐, 어, 고급스러운 나무 가구들도 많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풍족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야, 두 사람 다 이거 만들면 되겠다. <laughs> 자, 사람이 두 명. 그러면 목공 작업대도 두 개, 일도 두 배. <laughs> 자, 아니다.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만들면 돈이 나가죠. 아, 괜히 하나 더 놔뒀다. 아, 이거 손해인데요? 팔 수도 없고. 아, 낚시가 돈이 잘 벌린데. 잠깐, 엔젤님, 왜? 아, 이, 아, 아직 잠을 안 잤구나. 어, 소시오, 너는? 너는 뭘로 돈을 벌 수 있을까? 낚시도 안 되고. 오케이. 음, 소시오. 그거 안 된다는 걸 까먹었나 보구나. 그거 안 돼. 먹으면 시몰 내야 된다고. 우리 시몰도 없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하고. 얘들아, 우리 시몰 보러 가자. 여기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없다. 저희 아침용 스크램블 재료인 버섯을 구하러 신비의 부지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엔젤링 거의 다 잤어요? 잠깐만. 간단한 병이 아니었나봐요. 캡틴, 너도 치료하고 가자. 괜히 소시오한테 옮기면 우리 진짜 난쟁이 요정 이제 마지막이거든. 소시오까지 아프면 진짜 답이 안 나거든. 해서 어디 갔죠? 우리 요정님 어디 갔지? 우리 요정님이 어디 갔죠? 헉! 요정님 어디 가셨어요? 어? 아끼면 떵댄다. <laughs> 요정님이 사라졌어. 여러분, 요, 요정님이, 요정님도 사라지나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아니다! 아니다! 아, 요정님! 아, 요정님 왜, 왜 글로 가셨어요? 깜짝 놀랐잖아요. 허허허, 날 찾았는가? <laughs> 찾다가 기절할 뻔했어요, 요정님. 아유, 무슨 일인가? 약을 주세요. 저희 애들이 아파요. 약 말인가? 네, 맞습니다. 약을 주세요.
아, <laughs> 진짜 놀랬다. 와. 그렇게 요정님의 장난으로 깜짝 놀랬지만 약을 얻었습니다. 어, 두 번 놀래켰다가 진짜 심장 가출할 뻔. <laughs> 자, 약을 먹고요. 자, 캡틴 약 먹고 다 같이 가자. 자, 초장에 잡았으니까 가도 될 것 같아. 우리 돈도 급해. <laughs> 자, 다 같이 가자. 이렇게 해서 세 사람이 윌로우 크릭 신비의 공터에 왔는데요. 소시오 이런데 처음이지? 겨울에 봐도 이쁘다. 어?
So.
여긴 날씨가 따뜻하네요? 그렇다는 건?
Bobal Soapy.
어? 아, 깜짝이야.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Tiffany Raj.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Sinoshe.
산타 할아버지. 이거 낚시도 돼요.
Ah, yeah, yeah.
저희 겨울엔 여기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서 돈을 벌어야 된다.
Niloy.
그렇게 뜻하지 않게 산타 할아버지가 나타나셔서 <laughs> 예, 얘기를 나눠봅니다. 잠깐, 이분 어른한테도 선물을 줄까요? 헉, 주네?
Oh, Wumba.
어, 치트키 같지만 한번 선물을 부탁해볼까요? 어, 어떤 선물이냐에 따라서, 음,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Noba.
어, 한번 해볼까?
Flizza. Lavar.
오늘은 정말 보너스밥 완전 두 번째 날이나 다름이 없네요. 자, 친밀한 소개라고? 소개를 해야 선물을 받을 수가 있구나.
So.
감사합니다. 뭔가요?
Boo.
우와, 겨울 할아버지가 링에게 따끈따끈한 최신 상품 선물을 가졌습니다. 헉! 노래방 기계?
Oh.
어, 이분 통이 크시네. <laughs> 어, 스케일이 남다르셔?
Ah.
Yas.
엔젤링, 우리도 선물을 드리자. 보답해야지. 받기만 하는 건 예의가 아니야. 그러니까 우정의 선물. <laughs> 부두 인형 주면 <laughs> 위험할 것 같아. 자, 저희가 직접 키운 사과랍니다. 어, 이거, 그냥 이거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할아버지. 자, 엔젤링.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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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드려봐. 반응 궁금하다. 어, 날 위해 주는 건가? 예, 맞아요. 어디요? 마음에 드세요?
Uh-huh.
으흠.
Wadida.
<laughs> 그냥, <laughs> 그냥 우, 웃어주시네요. <laughs> 아, 장난 아닌데. 우, 우리, 우리 귀중한 식량인데. 자, 캡틴 너도 한번 해보자.
<laughs> 호호호, 열풍이 부는 뗏목.
Oh, yes.
과연 캡틴은 어떤 선물을
Kanaru Papa. Brinia Hispalo.
Arpanoi.
받을까요?
Apollo
Oh.
어, 감사해요. 누군가 저에게 선물을 준 건 정말 오랜만이네요. 처음인 것도 같아요.
Hayabu. Ah.
<laughs> 겨울 할아버지가 캡틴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칼블럭. 자네 뗏목에서 일을 많이 한다 들었네. 요긴하게 쓰게. <laughs> 또 일이야. <laughs> 어.
Snake. Shirarji.
아, 감사해요.
Muchi Peachy.
감사해요.
Shady Baloo.
<laughs> 자, 소시오, 너는, 너는 과연 어떤 걸 줄까?
Flat the Brua, huh?
선물 받기. 아, 싸우기밖에 안 뜨네요.
Ah, this is it.
참, 선물을 어, 어, 어디다가 달라고 해야지? 선물 달라고 하기. 어?
Shippany.
자, 얘들아, 너희는 다 끝났으니까. <laughs> 낚시하자. <laughs> 낚시가 답이다. 자, 그리고
<laughs> Narshaya.
Oh, yes.
소시오에게도 과연 선물을 줄까요? 어우, 통이 크시네.
Ongaloya.
Amab?
자, 자네 거네. 밖에나.
Hmm.
어?
A frosh.
어, 좋은 건가?
Oh. Yes.
조, 좋은 거야?
Oh, boom.
소시오에게 따끈따끈한 최신 상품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Remixin.
모션 게임기요?
Oh.
와, 우리 티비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
Yeem.
잠깐만. 아, 더워서. 아, 더워서.
Oh, oh.
아, 깜짝이야. 아픈 줄. 아픈 줄 알았네. 자, 야, 소시오 옷, 옷 갈아입어.
Ah.
Shimagra Gorbane.
아, 놀래라.
Lathan.
Naya.
저희가 또 보답을 해드릴게요, 할아버지.
Loy Sawada.
그러니깐요. 레몬이에요.
Beamy.
아, 상콤한 겨울 보내세요.
Oh.
어, 날 위해 주는 건가? 고맙네. 아, 천만에요.
Corbin.
네, 마음에 드세요? 어?
Yibs, Yibs.
어, 레몬은 머리에 띄우니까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Oh, oh.
어, 할아버지 레몬 좋아하시는구나. 하나 더 드릴까요? 저희 하나 더 있어요.
Ralsh.
어, 어, 캡틴, 캡틴 목까지 하나 더 드릴게요. <laughs> 아, 진짜 웃겨.
Ah. Ha.
아니, 그거지.
Uh-huh.
뗏목은 모든 걸 함께 나눠야 한다는 그 느낌인 거지? 알았어. 소시오에게 줄게. 아우, 또 엔젤링이 어떻게 알고. 소시오 다 했어? 아, 잡숴봐. 이게 여기에 룰이야. 오, 맛있어? 운도 좋아. <laughs> 아유, 링, 어떡해? 소시오는 맛있대. <laughs> 아이, 그게 그럴 리가 없는데. 맛있대. 자, 소시오 너도 낚시하자. 할아버지도 같이 하실래요? <laughs> 자, 얘들아 낚시하고 나는 감자를 살펴보고 올게. 아, 아, 감자래. 버섯을 살펴보고 올게. 어? 얘들아, 너희 다 어디 갔어? 저번에 조금이라도 모습을 보였잖아. 어떻게 된 거야? 왜? 소시오가 낯설어? 부끄러워? 그래서 숨은 거야? 그러지 마. 아, 석류가 진짜 많이 나오네요. 아니, 어, 난쟁이 요정도 깜짝 놀래키더니 헉, 얘네도 그러네? 아, 버섯, 버섯을 어디서 구하죠? <laughs> 아, 진짜. 링, 그거야? 나 네 신호 읽었어. 한 잔 더? <laughs> 소시오 한 잔 더래. 기다려. 내가 간다. 얘는 아유, 맛있는 걸 왜 계속 주는 거야? 참, 친절하기도 하네, 녀석. 잘 마실게. 과연? 마신 거야? 아, 아직 안 마셨네. 헉! 아파? 맛있어? <laughs> 소시오는 맛있었다고 한다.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엔젤링, 아유, 실패야. 우리 계획이 실패했어. <laughs> 어, 소시오, 너는 용변이 급하니까 일단 집에 가. 집에 가. 헉! 설마? 또? 소시오, 잠깐만. <laughs> 인생은 삼세 번이라고 했어. 엔젤링이 정말 그럴 리 없다고. <laughs> 한 잔 더 마시고 가라네. 축배를 들어라. <laughs> 한 잔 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맛있는 것도 과하면 좋지 못하다. 미안해. 미안해, 소시오. 가서 일 봐. 아이쿠 저런. 아이쿠 저런. 그렇게 별 소득이 없던 첫째 날 낚시. <laughs> 링의 겨울 장난은 실패로 돌아갔다고 한다.
Oh, yeah.
돈베이야. 얘들아, 집에 가자.
Shimba.
집에 가자. 언니, 또 올 거야? <laughs>